너 정말 이쁘다 진짜 진짜 이쁘다니까 <laughs> 자꾸 물어보는 너늘 확인하고픈 너 같은 말 해줘도 매일 말해줘도 왜 계속 울어 입술이 말라오네 또 시험담이 흐르네 또 정답은 알지만 네가 듣고 싶은 말그 듣고 싶은 말 나를 시험하는 말 너 정말 이쁘다, 이쁘다, 이쁘다니까 왜내말 믿지 않는 건데 왜 말하고 말하고 아무리 말해도 화난 듯한 너의 그 표정 말 수가 없어지너더 불안해지는 너. 매같은 퀴즈 반 복되 는 게임, 난 항상 슬래 머리 를 새로 했나오손 톱이 바뀌 었을까오 감이 오질 않아 네가 듣 고, 싶은 말, 그듣 고, 싶은 말, 정말 힌트 도없 는지, 너 정말 이쁘다. 힌. 이쁘다, 이쁘다니까... 왜내말 믿지 않는 건데... 왜... 말하고, 말하고, 아무리 말해도 화난 듯한 너의 그 표정... 아이,